그 전에 그냥 우리 단순하게 검색해보면 이제 저희 H에너지가 어느 국내 이제 1금융권이라 이렇게 투자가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고 어떤 기관들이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들이 이제 말도 안 되는 비즈니스에 투자됐을 리는 없겠죠. 예. 두 번째, 이제 그러면 컨텐츠를 한번 찾아보라고 하세요. 그러니까 아까 S 방송사의 현장 실사 태양광 이렇게 검색해보면 나오던데 거기 보면은 아마 백그라운드도 화면이 깔리겠죠. 그러니까 블랙록이라든지 맥쿼리라든지 이런 대형 기관들이 우리나라 태양광 싹쓸이하고 있다. 한전 솔로가 안 되는 것까지 다 싹쓸이하고 있다. 말도 안 되는 비즈니스를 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자본이 바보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이 되니까 하는 것들이죠. 이 수익 구조는 무엇이냐? 화석연료에서 태양광으로 쭉 바뀌어나가는데 기업들의 수요는 이렇게 늘어나지만 결국 땅이 없으니까 공급은 요것만큼밖에 안 되고 그럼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이죠. 그래서 미래 석유기 때문에 여기 자본 정제처럼 입도 선매가 일어나는 구조고요. 그거 한번 검색해 보라고 하시면 됩니다. SBS, S-S 발전소에 그거 검색해 보라고 하시면 될 거고요. 이제 IEA라고 그 국제에너지 기구가 있습니다. IEA의 발표에 의하면은 향후 5년간 에너지 투자의 96%가 태양광에 대한 투자라고 합니다. 전 세계가 다 말도 안 되는 비즈니스 할 리는 없겠죠.